아, 국경이 더 싫은데.
아, 국경이 더 싫어.
나도.
아, 제발 해안선 진짜 제발. 아, 나이스. 차악이다 차악.
나도 나쁘지 않아.
난 싫어.
씨발 근데 씨발 항상 우나 못 막더라 개 같은 거.
아, 해안선이면 그래 몽타뉴.
나 힘들어. 나 힘이 딸려. 응애. 응애. 이나 미컴이 오랜만에 스토리를 추가했습니다. 아, 니나 학술제 개최?
뭐요?
아니 저요.
저 뭐요?
아니 나요.
그러니까 너 뭐요?
학술제를 개최한다네.
어.
나 뭔가 날뛰고 싶은 기분. 하지만 예고가 없네요. 방패 있는데?
알았어, 예고할게.
어? 왜 순순히 해주지? 더 불안해.
뭐 어쩌라는 거야 씨발. 뭐지? 뭐 어쩌라고요?
<laughs> 아, 나 약간 그 반응
아니 내가 뭐 어떻게 해줄까? <laughs>
약간 반응 기대하면서 얘기함.
Protect the bombs.
어떻게 말할까? 이렇게 말하면
이건 뭐.
괜찮아요?
10 seconds left. 5 seconds.
와, 멋있긴 한다.
Protect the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4.
내가 여기 있어야 되네.
OpFor has located a bomb.
알리바 조심. 그 레페 타면 알려줘. 레페 탄다.
들려 그게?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
나 안 들려. 엄.
아, 바로 트레이드 사람 있으니까 내가 간 거죠. 카칸 없었으면 안 갔어.
어디서 죽었냐?
주방이 사람, 주방이 사람. 야나 수류탄 하나 퍼져 받았어. 플로레스. 야나 수류탄 없어. 야나 죽었다.
씨발 얘 왜 죽어?
야나 죽었어. 아니 플로레스 드론 때문에. 플로레스 드론 세 개 빠졌어. Inside.
씨발 여기 어떻게 1층에 애가 있었는데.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그냥 안 가면 안 되나? 2대1인데?
Nice.
OpFor eliminated.
오.
Mission successful.
이거 강화가 안 돼 있어서 오히려 좋았다. 아,
보였네.
<clears throat>
Nice.
Nice 쳐줘야죠. <laughs> 이런 거 안 쳐주면은
All kill이네 진짜.
못 나가로 하겠노.
와 5kill이면은 참.
아니 씨발 주방 왜 안 해?
재미.
해주자 개같은 새끼. <laughs> 아이씨 그냥 그냥.
쏜해야겠다.
아이씨. 가이 같은 거, 가이 같은 거, 완전 완전 개 같은 거.
Secure the bombs.
야 쏜 이거 원래 이렇냐? 좀 오 총이
오, 좋아.
이거 어디다 설치해둬야 돼? 이것도 그냥 엘라 같은 느낌이겠지 뭐.
Op 4 has located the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얘는 엘라 같은 느낌이긴 한데 좀 더 적극적으로 돌아다녀야 돼.
뭔지 알겠어.
Down to 10. 5 seconds and counting. Op 4 has located the bomb.
나 VIP 막는다.
어, 나 봤다.
후카에 사람 있는 것 같아.
네.
나 왜 이렇게 바보같이. 어디야?
I'm out. Gotta reload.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Nice.
아, 씨발 언제 여기까지 갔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니 블루바 블루바.
오케이.
와. 야, 블루바까지 언제 갔대? 아, 얜 다른 앤가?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Op 4 eliminated.
짝이야.
Mission successful.
맞았네, 위치가. 휴. 우리 왜 갑자기 행복 레식해요?
나 개같이 못하는데 이기고 있네.
그게 좋은 거야.
난 안 좋아.
그게 좋은 거야. 해줘.
안 되겠다. 이거 아룸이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로니 할까? 엠비어 할까? 로니 해야겠다.
로니 그거 16발이다.
아, 예고해줄 걸 그랬나? 싫어.
Secure the bombs.
그 대신 아룬이 해줬잖아. 예.
그렇긴 해요. 아르네스.
Barrier in place.
OpFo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절망. 약간 절망했다 만 이유도.
어, 아빠 오셨네? 그래? 아니, 아빠 오셨어요?
아, 아마가.
10 seconds to insertion.
아니, 아빠. 그건 아니지. 열심히 하진 않아.
Down to 5 seconds.
그냥.
OpFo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I won't make this easy for them. Razor wire in position.
오 씨발. 똑같네 개 같은. 5번 ping. 복도로 가는 중. 화장실 쪽으로 간다. 화장실 쪽으로 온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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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씨발, 야, 장탄수 존나 적은 거 실화냐? 아, 장탄수 적어가지고 뒤졌네.
아, 살았어 살았어. 밑에 퓨즈랑 그 스모크 있다. 누가 러닝 가져가야 되지. 내가 갈 순 없잖아.
야, 장탄수 이거 왜 이렇게 작? 야야, 들어왔는데? Inside. Inside 죽였고. 있는 거 같은데 이원핑.
HIPAA barrier up. Barrier placed. We're covered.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다 2층에 있었어. 너 그 cam 확인해줘. Cam.
지금 계속 돌려보고 있어.
2층 cam 있어?
2층 cam 있는데 어, 있어. 두 개 있어. 근데 안 보여. 계속.
That'll hold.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마지막 슬래치다.
방금 야, 고독 밟은 소리 났.
Blue 계단, blue 계단 맞아. Nice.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뭐야? 그쵸?
Good라고 하려고 했는데 사실 B, D를 B로 잘못 쓴.
<clears throat> 우리 왜 행복레식해요? 아잉 좋아.
Ping so bad. D4 72. 72 ping이 뭐 어때서?
뭐가?
아니 ping so bad라며 제가.
아 그래? 누가?
상대팀 D4.
상대가? 나는
70 ping이 뭐 어때서?
아니 상대팀, 난 상대팀 그거 밴해가지고.
솔직히 70 ping 가지고 ping 너무 안 좋다는 건 좀 세 자릿수도 아니고.
글라즈가 있는데
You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칼리는 좀 그렇다. 올라가면 얼마나 힘들어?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야 근데 저거 아름이 왜 이렇게 창수가 적냐?
그 원래 모찌 nerf하려고 그런 건데 모찌랑 아룬이랑 같은 팀이 써가지고 같이 nerf
몰라. 모찌는 왜 nerf 당했는데? 모찌가 그렇게 잘 썼었어?
좋아서. 그냥 총이 좋아서.
10 seconds. Your drone has found a bomb.
그리고 장탄수가 21마리였나?
5 seconds before insertion.
그랬는데 한 마리 20발이었나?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20발이었나? 20발이었는데 이게 워낙 그 로니가 좋다 보니까 nerf가 돼.
지금은 그냥 그럭저럭인 총이 돼버렸겠네. 근데 진짜 21발이었으면 아까 그거 땄어.
Claymore deployed. And my friend.
화장실 하나.
<gasps> 뭐야 두 개, 뭐야 세 개 없다, 세 개 없다. 뭐야 이거? 얘네들 후카.
이원핑 하나.
어? 야 얘네들 사이트에 다 없어.
왜?
5번 ping 한 명. 5번 ping에 한 명, 그리고 그 레드바이 한 명, 레드바이 한 명.
아니 이거 그냥 1층 뚫고 싶은데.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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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아, 1층 뚫은 게 아니야. 2층 뚫고 싶은데 그냥.
Protected at all costs.
이 새끼들 뭐하냐 진짜.
One OpFor remaining.
Nice.
OpFor neutralized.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Mission successful.
아니 쟤네들 뭐해? 참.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노.
그러게. <laughs> 영테스 fucking good. 씨발. 이 새끼 아무리 봐도 한국인인데. 아, 재밌다. 이게 행복 레식이죠. 야, 진혁이 11월 24일에 전역한대.
어.
시원이도 그쯤 전역하겠지?